아, 나무가 밑에 수도 있고 을목 또 무토 이런 것을 만났는데요. 어, 정말 행복하고 좋은 환경이 될 것으로 또 보입니다. 갑진은 아, 갑목이 예, 진토 속에 들어있는 계수를 어, 계수가 갑목을 수생목하고 있습니다. 음양이 다르면서 수생목하니까요. 어, 이 갑목은 영감이랄까 참 눈치가 빠르겠다 이렇게도 보고요. 그 다음에 갑목이 을목을 만났는데요. 어, 갑목이 을목을 만났으면 음양이 다른 목이 서로 만났으니까 뭔가 남보다 더 잘하려고 이렇게 하지 않을까 이런 것도 있고요. 그 다음에 갑목이 무토, 양의 목이 양의 토를 보고 목극토를 합니다. 이럴 때는 자기가 하는 분야에서 관리 능력이 뛰어나다 이렇게 눈치가 빠르고 관리하는데 남보다도 더 잘하려고 애를 쓸 것 같기도 합니다. 음, 다음에는 병진. 진토 속에는 어, 계수가 있는데요. 계수는 음의 수로서 화를 보면 수극화를 합니다. 그 다음에 을목은 음의 목으로서 병화를 보면은 목생화를 음양이 다르면서 목생화를 합니다. 그리고 어, 무토는 어, 양의 토로서 병화도 양이니까 양의 화가 양의 토를 화생토 이렇게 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러한 성분은 어, 종교학자나 어, 신비한 학자로서도 참 좋은 어, 성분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음에는 어, 무진. 무토가 아, 지지에서 계수를 만났는데요. 어, 이것은 어, 뭔가 좀 꼼꼼하고 알뜰하다 할까요?